RPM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단순한 트랙터가 아닙니다. 강력함, 효율성, 그리고 첨단 기술이 결합된 진정한 작업 파트너, 바로 이천이십오 현대중공업 트랙터입니다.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고성능 기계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가 될 이번 리뷰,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형 현대중공업 트랙터의 첫인상은 단연 인상적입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을 통해 기존의 전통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나 훨씬 더 현대적이고 산업적인 느낌을 주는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 넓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재설계되었으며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야간 작업 시 시야 확보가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중앙에 큼직하게 자리 잡은 현대 로고는 이 기계의 자부심을 상징하고 있죠. 오늘 리뷰할 색상은 녹색 모델입니다. 이 색상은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더하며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농업계의 흐름과도 잘 어울립니다. 차체는 모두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고 녹방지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프레임은 높게 설계되어 있어 험지에서도 넉넉한 지상고를 제공합니다. 깊은 트레드의 대형 후륜 타이어는 진흙, 자갈길, 건조한 밭 등 어떤 지형에서도 강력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어느 각도에서 봐도 단단함과 실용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많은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모델에는 차세대 티어 사 파이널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구성에 따라 팔십오 마력에서 백이십 마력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배출가스는 줄인 이 엔진은 고압 common rail 연료 시스템과 전자제어 장치 덕분에 부드러운 가속감과 일관된 출력, 정숙한 작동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완전 동기화된 십이 단 기어와 옵션으로 파워 셔틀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후진 전환이 매우 부드러워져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대부분의 트림에는 사륜 구동이 기본 탑재되며 전자유압식 디퍼렌셜 락을 통해 진흙밭이나 비탈진 지형에서도 탁월한 주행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유압 시스템 또한 뛰어나며 이중 리모트 밸브와 최대 삼천 피에스아이 위 출력으로 전면 또는 후면 장비 모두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승차감과 조작 편의성 역시 향상되었습니다. 프론트 엑슬 서스펜션과 개선된 조향 기하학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회전 반경이 작아지고 핸들링이 가볍고 정확해졌습니다. 제동 시스템은 오일로 냉각되는 다중 디스크 방식으로 유지 관리가 적고 제동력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운전자의 편안함과 기술적 편의성이 대폭 강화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시트는 장시간 작업 시에도 피로를 줄여주며 다방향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체형에 맞춰 조절됩니다. 로더 조이스틱, 피티오 스위치, 스로틀 등 주요 조작 버튼들은 손이 쉽게 닿는 위치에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컬러 엘시디로 구성되어 있으며 엔진 부하, 연비, 알피엠, 요소수 잔량, 정비 시기 등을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 중에도 모바일 기기 연결이 가능합니다.
캐빈 내부 방음도 우수하여 문을 닫으면 외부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시야 확보를 위한 곡선형 대형 창문과 파노라마 선루프, 대형 사이드미러, 그리고 옵션인 후방 카메라까지 더해져 사방이 환히 보입니다. 에어컨과 히터도 강력하여 사계절 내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현대중공업 트랙터의 기본 모델은 약 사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이륜 구동과 수동 변속기가 적용된 모델 기준입니다. 사륜 구동과 파워 셔틀 변속기, 업그레이드된 유압 시스템이 포함된 중간 트림은 약 오만 오천 물결표 육만 달러 사이이며, 최상위 트림은 캐빈, 에어 서스펜션 시트, 디지털 계기판, 프론트 로더 호환성, 지피에스 가이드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약 칠만 이천 달러에 달합니다. 다소 고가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현대는 오 년 powertrain 보증, 탄탄한 고객 지원, 빠르게 확장 중인 부품 및 서비스 네트워크를 제공하고 있어 장기적으로는 매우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구형 트랙터에서 업그레이드를 고려 중인 분들 또는 대규모 농업을 시작하려는 분들께도 매우 합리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는 스마트 농업 기술에도 진입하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telematics 시스템을 통해 트랙터의 상태를 원격에서 진단하거나 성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료 사용량이 많거나 정비가 필요한 경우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작동 테스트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로터리, 쟁기, 프론트 로더 등을 연결해 작업해본 결과 출력은 일정하고 접지력은 강력했으며 유압 반응성도 뛰어났습니다. 로더 작업 시에도 흔들림이 적고 리프트 높이도 우수하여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중공업 트랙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진정한 작업 파트너입니다. 성능, 내구성, 기술력, 운전자 편의성까지 고루 갖춘 이 모델은 동급 최고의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구형 트랙터에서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시라면 이 모델을 꼭 리스트에 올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대는 농민들의 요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 기대를 제대로 실현해냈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알피엠 리뷰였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